예, 제가 바로 풀겠습니다. Px를 2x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으로 나눈 나머지가 x 플러스 6이라고 했습니다. 이제는 많이 익숙해진 것 같아요. 그죠? 저렇게 식 세우는 거 하나도 안 어렵지 이제. 이 정도면 그냥 수월하잖아. 맞니? 그러면은 이렇게 딱 봤을 때 약간 이제 감이 오지 않니? 여기 뭐 해야 될 것 같아? 인수분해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들어요? 그래서 2, 1, 1, 3, 아니네. 3, 1이네. 3, 1, 마이너스 어디 붙어야 돼? 마이너스 여기 붙어야 되겠다. 그렇지. 그래야지 이렇게 크로스 했을 때 가운데 1이 될 거 아니야? 아니? 그럼 제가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요. 2x 플러스 3 그리고 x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맞습니까? 그럼 욕구가 막 치솟지? 어떤 욕구가 치솟아? x에다 몇이랑 몇을 대입하고 싶어? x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3이랑 1을 대입하고 싶거든? 근데 잠깐만 calm down해. 잠깐만 calm down하고 뭐 하냐면은 항상 문제에서 구하는 게 뭔지는 체크를 해야 돼. 문제에서 구하는 게 요거란 말이야. 아니? 누구를? 얘가 나누어지는 식이야. 얘를 몇으로 나눌 거야? x 플러스 3으로 나눌 거야. 그럼 그 나머지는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어? x는 몇을? x는 마이너스 3을 어디다 대입해야 돼? 여기다 대입했을 때 그 결과가 나머지로 나오겠죠. 맞습니까? 그럼 x는 마이너스 3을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우리가 구하는 게 뭐가 되는 거야? p? x 대신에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은 뭘 구하는 거야? P 1이 우리가 구하는 게 되겠죠. 납득이 됩니까? 안 됩니까? 되죠? 그러면 봐봐. 여기 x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3을 굳이 집어넣을 이유가 있다 없다? 없다. x에다 뭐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? 여기 x에다가 그냥 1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. x에 1 집어넣으면 왼쪽은 몇이 돼요? 왼쪽은 p 1이 됩니다. 오른쪽은 몇이 되죠? 7이 되죠. 그래서 답은 몇인 거야? 7인 거야. 끝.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